국보, 백자 철화, 포도, 원숭이문, 항아리. 국립중앙박물관의 백자들을 둘러보다 보면 이거는 국보겠다 싶은 빼어난 도자기가 있어요. 국보, 백자, 철화, 포도 원숭이문, 항아리입니다. 멀찍이 보아도 딱 눈이 쏠리는 명품인데요. 단정한 생김새에 하얀 여백과 검붉은 장식이 적절히 어우러져 참 멋집니다. 도자기 둘레를 빙글 둘러보면 어떠한 무늬가 그려졌는지 잘 보이는데요. 우거진 잎사귀 아래로 포도 네 송이가 주렁주렁 달려 있고요. 포도 사이사이로는 포도 넝쿨이 치렁치렁 뻗었습니다. 그리고 이 넝쿨 중 하나에 무언가가 달랑 달려있는데요. 바로 원숭이입니다. 넝쿨에 팔다리를 걸치고 오른쪽으로 몸을 뻗은 역동적인 자세로 무언가를 손에 들고 있어요. 표현이 재밌죠. 원숭이를 중심에 두고 터무니없이 생각을 이어가 보면 포도알 하나하나가 원숭이 머리보다도 한참 크니 사람만한 포도이고, 이렇게 거대한 포도가 네 송이나 열렸으니 집채만한 항아리입니다. 그렇게 생각해보면 굉장히 커다란 백자예요. 국보, 백자, 철화, 포도, 원숭이문 항아리처럼 검붉게 포도를 그린 또 다른 백자 항아리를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 박물관에 있는 국보, 백자, 철화, 포도문 항아리예요. 아름답죠? 항아리 위쪽에서 바라본 포도 그림이 아주 근사합니다. 알알이 기품이 깃든 부드러운 포도를 품은 항아리. 원숭이 노니는 야성적인 포도를 품은 항아리. 두 항아리 모두 더할 나위 없이 수려한 걸작이에요. 원숭이보다 큰, 포도보다 커다란 백자 항아리. 국보, 백자 철화, 포도, 원숭이문 항아리였습니다. 즐겁게 보셨으면 좋아요, 문화유산에 관심이 많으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